자, 섹션 1 세 번째 지문입니다. 문장 표시 및 해석 쓰기 같이 해봅니다. 자, 첫 번째 접속사가 나오죠. Think about이 뭐뭐에 대해 생각하다라는 동사. 그래서 자, 프랑스 음식에 대해서 네가 당신이 생각을 할 때, 자, come to mind는 떠오르다예요. 무엇이 떠오르냐? 자, 그럼 많은 사람들이 will think of가 동사죠. think of도 뭐뭐에 대해 생각하다입니다. 많이 쓰는 표현이라 기억해두고, 자, 바게트를 생각할 것이다, 떠올릴 것이다 라는 거죠. 자, 자, stick of baked dough라는 표현이 나오죠. baked는 구운, dough는 반죽이죠. 근데 자, 구운 반죽으로 된 만든 스틱은 막대기죠. 바게트가 이렇게 막대기처럼 이렇게 보통 이렇게 빵이 생겼으니까. 그래서 구운 반죽으로 만든 이 막대기가 are a big part. 자, 프랑스 문화의 큰 부분이다. 자, 이게 이제 문화하고도 연관이 있는 음식이다라는 거죠. 자, 매년 약, 자, 이 about이 수 앞에서 쓰면 약 대략의 뜻이에요. 그리고 1,000만 개의 물건들, 바게트 1,000만 개 바게트가 sold, 판매가 됩니다. 어디서? 프랑스에서. 자, 사람들은요, have been baking. 자, 구워왔다. 이렇게 이제 have been, have 다음에 과거 분사가 나오는 요런, 이건 이제 우리가 현재 완료라고 합니다. 시제, 문법에서 다시 또 꼼꼼하게 배울 텐데, 얘는 주로 과거부터 지금까지 어떤 일을 계속해 오고 있다. 요렇게 해석이 돼요. 그래서 바게트를 언제부터요? 루이 16세가 왕이었을 때부터. 그러니까 프랑스의 이제 루이 16세가 왕이었을 때부터, 이때 since는 이제 그때 이후로에 로 지금까지 바게트를 구워오고 있다라는 거죠. 자, 이후에 1920년대에 자, 프랑스가 패스는 통과시키다. 법안 같은 것들을 통과시키다. 자, 새로운 법을 통과시켰습니다. it은 앞에 있는 새로운 법이죠. 그것이 said. 자, 법이나 표지판 같은 것들이 say 한다라는 건 말하는 게 아니고 그렇게 쓰여져 있는 거예요. 표지판이 say 한다, 말한다, 표지판이 그렇게 쓰여져 있다. 그래서 그 새로운 법은 자, that 이하라고 쓰여져 있었는데 사람들은 could bake, 자, 빵을 구울 수 있는데 오직 아침 4시부터 밤 10시 사이에서만. 자, between A and B는 A와 B 사이가 됩니다. 그래서 아침 4시 그리고 밤 10시 그 사이에만 빵을 구울 수 있다. 자, 근데 이것이 이런 새로운 법안이 made it impossible. 이때의 make 어법이 목적어를 목적격 보어하게 만들다요. 자, 근데 it은 뭔가 하면 가목적어라 그래요. 그래서 원래 목적어 자리에 뭐뭐 하는 것을 불가능하게 만들었다. 근데 뭐뭐하는 것은 우리가 흔히 to부정사로 쓰게 되는데 요때 가짜 목적어 it을 쓰고 뒤에 진짜 목적어를 배치하는 이런 형태로 문장을 쓰게 됩니다. 이게 고등학교 교과서의 문법 주제로도 나옵니다. 자, 뭐 하는 것을 불가능하게 만들었을까? To get the bread cooked. 이때 get의 어법이 중요하죠. 이 get은 목적어가 to 부정사 하도록 뭐 시키다, 만들다. 뜻은 흔히 사역동사와 같은 뜻이 돼요. 어법이 다르죠. 근데 과거분사가 되면 목적어가 과거분사 되도록 만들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빵이 여기서는 바게트가 되겠죠. cooked 요리가 되도록 하는 것, 만드는 것. 뭐에 맞춰서요? 아침 식사에 맞춰서. In time for는 for 이하의 시간에 어디 어디에 맞추어 라는 뜻이 돼요. 그래서 아침 식사 시간에 맞추어서 이제 그 빵을 요리하는 것을 불가능하게 만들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 baker들, 제빵사들은요. 자, 도우를 뭘로 만들었는가 하면 그 아주 길면서도 얇은 모양으로, 우리 지금 현재 바게트 모양이죠. 자, 그래서 요게 관계 대명사 수식 구조로 나오는 접속사겠죠. 이렇게 수식하기. 그래서 이게 이렇게 길고 가는 모양으로 만들어서 어떻게 더 빨리 요리가 되는 그런 길고 가는 모양으로 만들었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거기에는 또한 특별한 규칙이 있었습니다. 이 전통적인 바게트에는. 자, 이 전통적인 바게트를 의미하죠. 그것들은 must made 만들어져야 하고 판매가 되어져야 합니다. 그래서 이때 must는 우리가 뭐뭐 해야 한다. 그래서 이 전통적인 바게트는 반드시 만들어지고 판매가 돼야 되는데 어디에서? At the same place. 같은 장소에서만. 그렇죠? 딴 데서 만들어서 갖고 와서 팔고 이게 안 된다. 같은 장소에서만. 자, 또한 이 전통적인 바게트들은요, can contain. 이 contain은 포함하다 또는 함유하다야. 안에 내용물로 가지고 있는 거. 오직 밀가루하고 다른 재료를 쓰면 안 되고 물하고 그리고 이스트가 효모입니다. 그리고 소금 만을 함유하고 있어야 된다. 그 위에 다른 재료를 사용하거나 넣어서는 안 된다라는 그런 특별한 규칙이 있었다고 합니다. 자, 여기까지 섹션 1의 세 번째 지문 문장 표시 및 해석 쓰기 마칩니다.